네, 리프팅은 축구의 기본이라고 많이들 알고 계십니다. 하지만 이 프로 선수들이 리프팅 연습을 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볼의 컨트롤을 향상시키고 또 볼의 터치감을 향상시키고 발등의 감각을 살리기 위해서 리프팅 연습을 합니다. 실제 경기에서는 리프팅을 하면서 드리블을 하지는 않죠. 물론 예외도 있겠지만 이런 리프팅 연습을 통해서 발등의 감각이 향상되면 슈팅, 킥 능력이 동시에 향상되게 됩니다. 볼을 잘 차면서 리프팅을 잘하는 선수는 당연히 많지만 볼을 잘 차는데 리프팅을 못하는 선수는 본 적이 없는 것 같습니다. 공감되신다면 오늘부터 골프도 리프팅 연습을 해주시길 바랍니다. 페이스 면의 터치감이 향상시키면 임팩트의 감도 좋아지고 더불어 비거리와 방향성도 얻으실 수 있습니다. 쓸데없을 것 같지만 쓸데있는 연습, 골프 리프팅 지금부터 어떻게 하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골프공 들어 올리는 방법입니다. 네, 먼저 로프트가 높은 웨지를 준비해 주시고요. 이 힐 부분을 목표 방향으로 열어주시면서 손목을 이용해서 이렇게 들어주시면 됩니다. 네, 리프팅하는 방법입니다. 네, 리프팅하는 방법은 오히려 손목을 쓰지 않아야 하는데요. 네, 볼이 이렇게 내려올 쯤에 팔을 들어 올려서 리프팅을 하시면 되고요. 손목은 절대로 사용하시면 안 됩니다. 쓸데없을 것 같지만 쓸데있는 연습 골프 리프팅. 이 연습을 통해서 찰떡같은 임팩트 가져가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골생아TV였습니다.